안녕하세요. 임작가입니다. 저녁 먹기 전에 동네 산책을 했어요. 많이 덥긴 한데 우리 동네가 요목조목 예쁘더라고요. 출근하기 전이나 퇴근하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이렇게 산책을 하곤 해요. 올 여름에는 쌀밥을 먹은 게 정말 손에 꼽히더라고요. 계속 파스타나 샐러드를 해 먹었었어요.
여기에다가도 이거를 용어를 넣어놨네요.
몰라, 이파리가 떨어지면 다 나.
아, 그 우리 밭에다 놓은 거는 담벼락에다 놓은 거는 막 다 죽어요. 이거 로즈마리 이거 병난 거요. 가지치기 해줘야 되는데.
병났어?
네, 저 병난 거거든요. 그래서 저거 가지치기만 해주면 또 내년에 괜찮더라고요.
한번 내야 되겠다.
저녁 드셨어요? 안 드셨어요? 저 파스타 해 먹을 건데 같이 드실래요? 냉파스타 해 먹으려고. 맛있게.
맛있겠다.
그러면 저 들어가서 하면은 한 30분 안 걸리거든요. 천천히 오세요. 네. 저녁은 냉파스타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. 2인분 할 거라 볼은 큰 걸로 준비를 했어요. 파스타에는 이 갈아먹는 치즈가 꼭 들어가기 때문에요. 여러분 꼭 챙겨야 됩니다. 저번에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먹기 좋은 크기로 오이를 썰어주세요. 썰어주시는데 오늘은 오이가 요거밖에 없어서 토마토를 좀 많이 넣을 거예요. 파스타 할 때는 토마토가 좀 더 들어가야 맛이 좋기는 해요. 파스타 해 먹을 거라 반을 더 잘라줄게요. 조금 더 잘게. 소금 미리 뿌려줄게요. 그리고 파스타 할 때는 샐러드 할 때보다 소금이 조금 더 들어가요. 조금 작게 잘라줄게요. 파스타 먹을 거라서 샐러드 먹을 때보다는 좀 토마토 즙이 좀 나와도 상관없어요. 더 맛있지. 냉파스타가 좀 차갑기 때문에 그냥 냉면 먹는 것보다 저는 더 낫더라고요. 냉면 그 육수가 사실은 엄청 짜고 달고 첨가물이 많이 들어갔잖아요. 제가 해먹는 요 샐러드 냉파스타는 뭐 들어가는 게 없어요. 올리브오일이랑 소금하고 설탕이 들어가지만 아주 소량만 이 재료 그 본연의 맛을 살려서 만들기 때문에 되게 담백하고 질리지 않고 또 많이 먹어도 좋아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요, 면보다는 이런 야채를 훨씬 많이 넣으면 더 좋습니다. 우리 아래 주인집 어르신이 강원도에도 집이 있으셔가지고 더운 여름에는 강원도에서 지내시고 가을 겨울은 제주도에서 보내세요. 원래 그러셨어요. 만나면 제가 계속 밥 먹자고 해요. 어르신께 소금 좀 더 넣을게요. 면이 익어가는데 일단 양념을 먼저 해놓을게요. 지금 소금을 뿌렸고요. 올리브 오일을 넉넉하게 넣어줍니다. 오일 파스타라서요. 오일은 많이 들어가도 돼요. 올리브 오일 많이 먹으면 좋지. 이 2인분이니까 좀 많이.
이게 오일에 절인 거 아니야? 할 정도로 오일을 좀 넉넉히 넣어주시고요. 스테비아도 이렇게 한번 쭉 둘러주면 됩니다. 단짠이 조금 필요한데 이게 지금 국물이 많이 생겼죠. 이게 올리브 오일이랑 토마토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맛을 보고 소금을 더 넣을지 생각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후추 넣어줄게요. 후추도 갈갈. 2인분이다 보니까 조금 넉넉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홀그레인 머스타드는 한 수저 정도? 한 수하고 조금 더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섞어주세요. 샐러드로 먹을 때보다는 조금 짜야 돼요, 이게. 그리고 홀그레인 머스타드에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. 다른 간을 더 하지 않아도 돼요. 레몬을 추가하겠습니다. 이렇게 레몬 넣고 비벼주세요. 맛있겠죠? Very good. 어머, 레몬 하나 더 넣자. 향기 너무 좋다. <laughs> 참외인데 그냥 참외 이렇게 자르면 예쁘잖아요. 바질은 파스타 넣고 넣어줄게요. <laughs> 귀여워. 제가 키운 바질인데요. 너무 활용도가 높아요. 예뻐 예뻐. 바질 그냥 넣어줄게요, 지금. 향이 지금 딱 좋아. 바질 넣고, 바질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요, 여기다가 바질 페스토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바질까지 넣어서 기본 샐러드 완성입니다. 레몬 넣은 물이에요. 아, 더워가지고.
아, 나 이거 좀 꺼.
이거 끄면 되게 어두운데? 이렇게 돼요.
분위기 있잖아.
아, 이게 냉파스타예요. 그때 제가 알려드린 그 샐러드 있죠? 그 지중해식 샐러드. 거기에다가 이게 면은 조금인데 이거 토마토랑 오이가 더 많아요. 바질도 넣었어요. 우리 키운 거 여기 마당에서.
어, 어.
갖고 이렇게 해서 여름에 해 먹으면 냉면보다 건강에도 좋고.
나 많이 못 먹는데.
이거 면 조금만 드릴게요. 근데 면보다도 이거 토마토하고 얘를 많이 드시면 돼요. 건강 생각하셔서.
이거는 무슨 물이야?
아, 레몬물.
내가 먹어도 돼?
네네네. 제 건 여기 있어요.
어,
닫고 이렇게 해서 면, 아니, 생각보다 많네, 면이. 아까 되게 조금 한다고 생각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치즈 넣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여름에 호로록 먹으면 진짜 맛있단 말이에요. 저번에 우리 같이 산 거 있잖아요, 이거.
어, 어,
이렇게 해갖고 얘를 이렇게 위에다가 갈아서 <laughs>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레스토랑 안 가도 돼요. 이렇게 해서 간이 조금 덜 되면 치즈로 간을 맞추면 되거든요.
이거 토마토 남은 거 더 넣어드릴게요.
아니, 나 많이 못 먹어.
근데 토마토하고 오이는 생각보다 되게 좀 빨리 가라앉아요.
그러니까 그래도.
네, 포만감이 금방 올라갔다가 배가 금방 고파져요. 잘 비벼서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드셔보세요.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렇게 잘해 먹는데
아유, 맛있겠어요.
안 드셔본 분들은 또.
아니, 나는 이런 거를 좋아하니까.
네.
짠! 비주얼도 너무 좋죠? 눈과 입이 즐거운 냉파스타예요. 만들기도 간편하고 건강에도 좋은데 일단 보기에도 너무 예쁘니까 손님 초대했을 때 특히 너무 좋아요. 아랫집 어르신이 혼자 사시다 보니 제가 종종 초대를 해서 음식을 대접하는데요. 조미료를 쓰지 않는 제 성격이랑 잘 맞아서 진짜 잘 드셔요.
이거 토마토랑 면이랑 이 치즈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맛있다.
그쵸? 너무 별미죠? 너무 맛있다. 근데 어르신 지금 가셨어요. 정말 싹싹 긁어서 다 드시고 가셨는데 너무 맛있다고 칭찬받았네요. 여러분들 더울 때 이런 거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최고. 다른 사람 누가 하는 걸 제가 못 봤거든요. 제가 개발한 레시피인데 여러분들도 꼭 정말 드셔보세요. 오늘 일상 끝!